그 문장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활용이 되는 게 이 구문이다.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야 되냐? 아니에요. 품사 문장 성분에 대해서 이해도가 얼마나 되나 이 확인이 필요하시겠다 하시면은 링크에 다시 한번 남겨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근방의 대치동 요 지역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기는 해요.
네.
그래서 요 방법은 현실성이 있기는 하다.
쥐집애라고 생각하고 가장 솔직하고 현실적인 솔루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시영입니다.
남기정입니다.
첫 번째 사연은 닉네임 리 레지나 일삼칠삼님께서 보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아이는 음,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요. 초등학교 입학하면서 영어책을 이제 읽으면 좋겠다고 해서 영어 도서관을 다녔습니다. 주 이 회 팔십 분 정도 수업을 하고 숙제로 책 읽기 씨디 들으면서 한 세 권 정도 하고 계시고요. 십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아이의 실력을 확인하고 싶어서 에이알 테스트를 봤더니 이 분 삼십 초 만에 푼 거예요. 그래서 점수는 영 점 오가 나왔는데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이건 그냥 찍은 거다. 아이도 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이는 책에 대한 그렇게 큰 거부감은 없는데 눈으로 안 읽고 이렇게 듣는 거를 좋아하고 몇 번 하면 그냥 외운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은 뭐 저희 집 애라면은 독서 책이 에이알로 치면은 일 점이나 이 점대 책을 읽는다고 하셨는데 저라면 어떻게 할 거냐? 영 점대 책을 읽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친구가 재능이 있어요.
음.
귀로 따는 걸 엄청 잘해요.
어, 그렇죠.
이 소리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좋은데 보면은 의미랑 연계를 못 시키잖아요.
음.
그럼 이 책이 어려운 거예요.
음.
일 점대가. 그럼 어떻게 해요? 영 점대로 가면 돼요. 그래서 영 점대 책부터 다시 읽으면 된다.
그러면 영어 도서관 지금 일 년 동안 다녔다고 하는데 다니면서 사실 어려운 책으로 계속 해서 소화가 하나도 안 되고 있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그러면?
이게 일반 사람들은 어떤 영어로 되는 소리가 계속 들렸을 때 몇 번 반복됐을 때 이거 못 따라해요. 근데 이거 따라할 수가 있잖아요. 요거를 능력을 갖춘 거다. 그 과정 동안에 이렇게 봅니다.
음.
지금까지 했던 과정을 무시할 필요는 없다.
음.
그 과정 자체도 나름의 의의가 있었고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의미랑 연결시키는 거가 지금 좀 보완되면 좋은 상황이니까 그거를 해주면 된다. 방법은 더 쉬운 책을 읽는 거다. 그리고 부분적으로는 뭐 플래시 카드 같은 거 이용해서 어휘 같은 거 좀 채워주고 이렇게 하는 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다음 사연은 초코 곰님께서 보내주셨고요. 구문 독해에서에 관해서 질문이 있으십니다. 이제 보통 천일문이 가장 유명한데 이게를 꼭 해야 되나 이렇게 궁금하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는 이렇게 자잘하게 끊어 읽는 구문은 독해는 안 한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구문 독해를 이용해서 조금 조그만 단위로 이렇게 잘라서 읽는 것이 이게 자연스럽지도 않은 것 같고 이게 어떻게 영어의 공부에 도움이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천일문 같은 구문 독해를 꼭 해야 되냐 이게 지금 궁금하신 거예요.
이게 왜 생겼냐? 저는 이유를 아- 알겠어요. 굉장히 특수한 수능 문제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음.
수능 문제는 어떤 지문이 나오냐면은 원래는 한 뭐 한 삼십 페이지 분량의 글이었던 거를 중간에 잘라먹고 들어가는 글이거든요.
음.
상당수가 맥락이 없어요.
네.
원래는 우리 자연스러운 글읽기는 다 맥락이 있기 때문에 구문 같은 거 문장 구조 하나하나 분석을 안 해도 읽으면은 훨씬 더 잘 이해가 돼요. 왜냐? 배경 지식을 다 쌓아놨으니까 그 앞부분부터 그 필자랑 호흡을 함께 하는 거죠. 이거 나중에 가면 이해하기 힘드니까 지금 이거부터 설명할게 쌓아나가는 건데 이 수능 지문들은 그렇지 않아요. 중간에 잘라먹고 확 들어오기 때문에 뭐야 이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 하나 안에서 놓치는 게 한 개라도 있으면은 못 푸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구문학습의 중요성이 생기게 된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실은 자연스러운 독서 상황에서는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거의. 굉장히 이상한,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거예요.
네.
이게, 이거는 원래 구문 이런 거는 그 syntax라고 해서 이게 통사, 뭐 구문 이렇게 번역되는 말인데 이건 원래 언어학의 한 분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소수의 연구하는 사람들만 원래 학습하는 부분인데 이거를 한국에서 굉장히 보편적인 영어 학습법으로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활용되는 거는 수능 정도 지문에서 맥락이 없이 글이 주어졌을 때 그 문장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활용이 되는 게 이 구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거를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야 되냐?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글들, 책 같은 것만 많이 읽어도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능력이 생겨요. 따로 패턴으로 정리해서 안 배워도. 근데 많이 읽어야 돼요. 생각하면서. 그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런데 그게 안 돼 있는데 고등학교에 입학했는데 당장에 점수를 좀 땡기고 싶다. 그리고 아이 이제 지적으로 좀 성장해서 이 언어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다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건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사연은 김선진님께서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할머니표 영어군요. 아, 네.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손자를 어떻게 영어를 지도하면 좋을까 그걸 고민을 가지고 계세요. 그 손자분의 어머님이 있으시죠? 그래서 어머님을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김, 김선진님께서 어, 엄마표 영어를 했어요. 그래서 실력은 꽤 괜찮은 거죠. 그래서 중학교 때는 해리포터를 읽을 정도가 됐고 씨엔엔 뉴스 보고 이제 summary도 쓸 수가 있고 말하기 대회도 나가서 수상을 하기도 하고 상당한 영어 실력을 아, 갖췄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힘들었던 점은 이제 K 문법을 힘들어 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손자분께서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어, 지금까지는 음, 여러 가지 버-, 벌써 한번 해보셨으니까 아주 좋은 방법을 하고 계세요. 이 부분은 크게 제가 어떻게 바꾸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굉장히 좋고 다양한 여러 가지 이제 multi-dimensional 방법으로 아이가 공부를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는 문법 학습을 시작할 예, 계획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요 계획이 괜찮을까 이렇게 여쭤보신 거예요.
음. 굉장하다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
정말 자식과 손자 사랑이 엄청나시다.
그렇죠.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그 이미 검증이 되셨잖아요. 그 따님한테 미리 다 해보신 방법이 효과가 좋다는 걸 검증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문법만 좀 더 잡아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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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듣기나 읽기, 말하기 이런 거는 검증된 방법으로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저는 생각하는 게 여기 제시해 주신 방법도 괜찮은데 여기에다가 쓰기를 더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할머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음.
패턴 쓰기, 뭐 I like she is they are playing 이런 거 기본 문장 패턴 익히기를 한 사, 오 학년 정도부터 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요게 아이가 받아들였을 때 괜찮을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애들이 저항이 좀 있어요.
음. 음.
왜냐면은 맥락과 상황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 특정 문장을 약간 드릴이라고 하죠.
네.
이거 반복해서 훈련을 시키면은 형성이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지속 가능성이 많은 경우에 어, 좀 떨어져요.
음.
그래서 차라리 이거보다는 일기 쓰기로 가시는 게 낫다.
그쵸.
저는 이렇게 봐요. 일기 쓰기는 왜 더 괜찮냐면은 자기의 경험과 생각을 쓰는 거니까 좀 와닿거든요.
네네.
맥락과 상황이 동반되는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글쓰기 하게 한 다음에 자유롭게 쓰면은 실은 형태가 굉장히 처음에는 이게 무슨 형태야 이렇게 느낌이 날 텐데 거기서 조금 이 첨삭 같은 거 지도 같은 거 좀 해주시면서 어, 교정해 나가는 게 그게 문법 공부다.
네.
저는 이렇게 인지를 해요. 그래서 그 방향이 낫겠다. 예.
그 웬만한 문장은 이제 읽어보시면은 첨삭 가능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지금 사연 주신 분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패턴 쓰기를 좀 줄이시고 일기 쓰기는 늘리시는 거 이렇게 권해드리고요.
네.
어, 문법 접근하는 거는 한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해주고 싶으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근방의 대치동 요 지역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기는 해요.
네.
왜 이렇게 하냐면은 중학교 가서 애들이 학습 감정이 그 K 문법 때문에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음.
우리 전체 학습에서 봤을 때 실은 이 K 문법은 굉장히 지엽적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아이들은 자기가 직접 받은 시험 점수를 어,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게 약간은 영어에 대한 인지 부조화나 학습 감정에 대한 부정적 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요 문법 같은 거를 좀 챙겨주시지 않으면. 그래서 과도기 같은 게 한 일, 이 년 있다, 일, 일 년 정도는 있다 보고서 대체로 이 시기 때 문법을 많이 시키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방법은 어느 정도 음, 현실성이 있기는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거 할 때 저희가 뭐 강조하는 거 있잖아요. 품사, 문장 성분 그거 중심으로 해주시는 게 좋다. 왜냐면은 그게 문법을 설명하는 언어예요. 그 설명의 도구인 품사나 문장 성분이 정립이 안 돼 있으면은 다른 제삼의 이론 같은 거는 하나도 이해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요거 해주시는 거는 뭐 현실적인데 어, 품사, 문장 성분 그거 중심으로 챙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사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닉네임 단풍이님께서 남겨주신 사연인데요. 자제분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원서 읽는 수준은 해리포터 시리즈, 그리고 최근에 홀스 정도 읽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학원이나 과외 경험은 없고 방학 중에 화상영어 이런 정도 하셨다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되시는 거는 무엇이냐면은 문법을 수업을 듣게 했는데 일단은 품사, 문장 성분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어, 전혀 못 알아듣겠다. 설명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아이의 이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 앞으로 뭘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 문법은 요렇게 접근을 하면 좋겠어요. 이 마음가짐은. 근데 마음가짐이 꼭 만들어진다는 건 아니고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다 하는 건데, 수업 시간에 하는 것도 영어예요. 자기가 여태까지 책을 읽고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것도 영어지만 학교에서 하는 영어도 영어입니다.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아, 지금 복잡하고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답답하고 이런 거를 뭐 참는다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영어 기본 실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그 구조를 가지고 훈련을 하자면 품사랑 문장 구성 요소를 기간을 가지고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가지고 훈련을 하면 그때는 잘 들릴 거예요. 어떤 문법 수업을 들어도.
왜냐? 문법의 언어는 품사와 문장 구성 요소니까. 혹여나 책을 많이 읽고 하는데 아이 뭐 마음상 뭐 시간상 학교 뭐 그 K 문법이라고 하는 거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그렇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왜냐? 대부분의 고등학교에서는 소위 말하는 K 문법의 중요도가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이 년 남았는데 요거를 뭐 중학교 내신에는 K 문법이 좀 나오니까 어느 정도 올릴지는 잘 판단하셔서 하시면 되고, 정 안 되면 아, 나머지 이 년 동안은 책 읽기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단풍이님께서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드린 품사 문장 성분 자료 그거를 활용해 보셨다고 했는데요. 혹시 다른 분들도 만약에 자제분이 점검이 필요하겠다, 품사 문장 성분에 대해서 이해도가 얼마나 되나 이 확인이 필요하시겠다 하시면은 링크에 다시 한번 남겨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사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닉네임 유리소리님께서 남겨주신 사연인데요. 자제분들이 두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오 학년과 삼 학년이라고 하시고요. 어, 이제 첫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국어책 그 읽는 수준은 꽤 높은데 영어책은 에이알 이 점대 정도니까 이게 약간은 재미가 별로 없다. 영어로 된 책을 읽으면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흥미를 유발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일단은 첫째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전인데, 고전인데 굉장히 쉽게 써주는 게 있어요. Oxford Bookworms가 좋고 Penguins Readers도 있고, 그리고 이제 Usborne Reading도 있는 거죠. 고전에 대한 이야기, 뭐 셰익스피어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 고전들을 아주 쉽게 풀어 쓴 그림도 있고 이렇게 쓴 것이 있고, 거기에 보면은 또 어떤 시리즈들은 이제 비문학적인 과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거를 굉장히 쉽게 풀어둔, 풀어 쓴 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에이알 이 점대도 그런 책들이 있으니까 그런 책들을 접근해 보면은 선택폭이 넓어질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아주 뭐 유치하거나 그런 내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성공 확률이 좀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둘째 자제분은 이번에 삼 학년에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생각하시는 게 어, 첫째 아이를 너무 사교육을 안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셔서 둘째에게는 뭐 학원 같은 데를 한번 보내보실까 생각도 있으신데, 둘째 자제분은 로보트나 레고 조립에 대해서 굉장히 몰두해 있기 때문에 그 사교육 같은 거 학원 같은 데를 딱히 갈 마음이 없다.
네. 네. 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아이를 이끌어야 될까 고민이 많으시다 하십니다.
네. 저도 만들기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 로봇, 레고, 저는 비행기를 좋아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찾아봤어요. 서점에 가서 그 잘 내용은 이제 글은 굉장히 어렵게 써 있죠. 성인들 위한 책. 그냥 사, 그냥 보고 읽어요. 처음엔 그림만 보다가 나중에는 거기 있는 글씨들이 자꾸 보여지게 되고 자꾸 알고 싶어지고 자꾸 궁금해요. 똑같이 이런 로봇이라든가 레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이런 거랑 관련돼 있는 영어로 써져 있는 것들을 접근하게 하고, 그러면 아마 그런 것부터 먼저 읽을 가능성이 높아요. 시간 삼십 분 동안 우리 영어책 읽는 거야 하고 그런 거랑 비슷한 관련 있는 책이 있다. 로봇에 관한 책이 있다. 그럼 그거부터 보죠. 처음에는 뭐 그림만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다 궁금해서 읽, 읽게 되고, 또 지식이 많아요. 이런 거는 좀 빠삭한 경우가 많거든요. 지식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성인 지식 수준보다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 몰라도 그림 보고 이 단어 보면은 어, 이런 내용인가 보다 하고 그러면서 영어가 확 늘어요. 그러면은 아이 입장에서는 또 자기가 이제 발전되는 것도 느낄 수가 있고, 그 매체 중에 하나가 영어가 되고, 또 이 로봇이라든가 이런, 이런 이 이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자라가지고 다 이게 영어로 써져 있고 한글로 써진 거는 사실은 읽, 읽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다 번역돼 있는 거고 어차피 다 영어로 다 적혀 있어요. 가로 안에. 그래서 말할 때도 다 영어로 얘기한 그 단어들은 영어로 얘기하는 경우가 다반사고, 그쪽 이제 논문 같은 거 쓸 때도 다 영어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좀 얘기를 해주고 영어가 이렇게 도움이 될 거다 하면은 그 주어진 시간 내에는 그런 것을 읽게 되고, 그런 걸 읽다 보면은 자꾸 그 영어를 읽는 그 종류가 조금 넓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랑도 연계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영상은 약간은 좀 저는 조심스러운 입장, 입장이기는 해요.
그렇지요.
그래서 영상을 보는 시간은 책을 읽는 시간을 넘어가서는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만약에 뭐 영상을 통해서 소리 같은 거에도 익숙해지고 약간은 실용적으로 영어 구사하는 것도 좀 노출시켜 주시고 싶으시다면은 레고 관련된 영상들 재밌는 거 되게 많거든요. 저도 봤어요. <laughs> 그래서 예, 재밌어요.
<laughs>
되게 다양하고 이게, 이게 미국인 이런 사람들 이 표현 잘하잖아요. 엄청 오버하면서 <laughs> 와우 막 이러면서 표정이나 이런 게 엄청 과장되고 제가 신나기 때문에 확확 꽂힐 겁니다, 머리에. 아, 이게 이 상황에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오늘도 소중한 사연들 어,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생각하는 대로 어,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사연 보내주시면 생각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까요? 감사합니다.